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브이로그의 날. 바깥에는 공사 중입니다. 이번 주는요 여러분, 제가 어, 이번 주는요 어, 몇 번의 에피소드를 거쳐서 제가 프리랜서라고 말을 한 이후부터 저의 이제 프리랜서 생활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번 주 내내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주 일주일 계획을 공개하자면 매일매일 그날 할 일을 공개하는 걸로 할게요. 이번 주에는 과외 수업도 굉장히 많고요. 번역해야 할 기사들도 많고 영상도 이걸 찍을 거라서 굉장히 굉장히 바쁜 주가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오늘은 월요일이고 오늘은 유일하게 제가 과외도 없고 밖에 나갈 일이 없는 날이라서 오늘 최대한 많은 번역을 해야 되거든요. 제가 나갈 일이 없는데 화장을 한 이유는 제가 늘 브이로그에서 너무 쌩얼만 나오는 것 같아서 오늘은 화장을 했어요. 자, 여러분, 저는 어, 제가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곧 광고 영상을 찍을 거거든요. 네이처 리퍼블릭 그 트리플 무스 틴트 광고일 거고, 광고를 위한 시놉시스를 방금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어떤 제, 제가 어, 그 영상에서 어떤 제품을 쓸 거고 어떤 컨셉의 영상을 찍을 건지 이런 것을 썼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가지고 와서 네이처 리퍼블릭 트리플 무스 틴트 시놉시스 해가지고 작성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시놉시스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 제품도 여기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음, 제품을 미리 테스트를 해보려고 어제 발라봤는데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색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공사 소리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여러분들, 제가 번역을 한다고 하니까 그 프리랜서로 번역 일을 하는 것에 굉장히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번역 일을 어디서 봤는지, 어떻게 봤는지, 어떻게 번역 프리랜서가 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셨는데, 사실 번역 일이라는 거는 일이 이제 카, 뭐 번역 카페나 번역자를 구하는 그런 인터넷 포스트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지만 저는 한 번도 인터넷으로 번역 일을 구해본 적이 없어요. 구할 수 없었어요. 굉장히 힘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번역은 거의 다 인맥이에요. 예전에 같이 일하던 직장 상사분이 다른 회사에 가서 저한테 일을 주시는 것도 있고, 가끔은 제 친구가 뭐 본인 회사에서 이렇게 일이 있으면 줄 때도 있고, 번역 일은 대부분 인맥이고 여기 받는 일에서 여러분이 잘해서 조금 더 좋은 이미지를 쌓으면 그렇게 조금 더, 조금씩 더 일이 늘어가는 거예요. 처음부터 번역 프리랜서를 하기는 굉장히 힘들 거고, 어, 그 관련된 회사에 들어가서 인맥을 쌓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번, 저도 사실 그리고 번역 일을 이렇게 많이 받은 지가 정말 몇 달 안 됐어요. 그래서 번역 일이 굉장히 많고 힘든데도 <laughs> 감사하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일이 정말 없던 시절도 있었으니까. 그래서 번역 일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번역하는 이런 기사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장르의 기사를 번역을 해요. 칼럼을 번역할 때도 있고, 영화 리뷰를 번역할 때도 있고, 아니면 단순히 뭐 새로운 레스토랑이나 뭐 그런 가젯을 설명하고 소개하는 기사를 번역할 때도 있고요. 하나 더, 더 칠해볼까요? 역시 화면에는 조금 진해야지 잘 받는 것 같아. 저한테는 지금 열한 개의 기사가 앞에 있고요. 무엇부터 할 것인가? 가장 쉽고 재밌는 것부터 해야겠어요. 아니, 잠깐. 나 이거 왜 인터넷 기본 설정이 이렇게 돼 있지? 집중을 해보도록 합시다. 어, 이렇게 바르니까 색깔 예쁜데? 화면에 되게 예쁘게 나오는데? 응?
별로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하기가 싫어요. 일은 왜 이렇게 하기가 싫은 걸까? 아, 그리고 이 안경, 뭐 제가 답변을 드리긴 했지만 이거는 시력이 안 좋아서 쓰는 게 아니라 그 화면 보호 안경이에요. 안경점에 가면은 한 오만 원대, 테 말고 터, 테는 원래 있던 거고 오만 원대 정도에 맞출 수 있어요. 테는 제가 몇 년 전에 그 동네 안경점에서 만 원 주고 산 거예요. 근데 이게 몰랐는데 요, 요 무늬가 무슨 톰포드 짝퉁인가 봐요. 그래서 톰포드 거냐고 <laughs> 물어보는 사람이 있었어요. 아니고 만 원짜리인데 이게 짝퉁인 건가? 아니면 그냥 비슷하게 보이는 건가? 모르겠네. 잘 몰라가지고 그런 거를. 어. 여러분 캔들 좋아하시나요? 이거 아 뜨거워. 이니스프리에서 선물 주신 캔들인데 향기가 되게 좋고 강하네요. 오, 영롱스. 여러분, 제가 요즘 빠져있는 콩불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대패 삼겹살이랑 콩나물이랑 여기에는, 여기에는 고추장 두 스푼, 간장 두 스푼, 설탕 두 스푼, 아니면 한 스푼 반, 그리고 마늘 다진 거 조금이랑 고춧가루랑 이렇게 넣은 양념이에요. 그리고 큰 뚜껑 덮어서 약불에 두고 조금 있다가 다시 돌아올게요. 자, 이렇게 숨이 죽으면 잘 섞어주면 되고요. 사실 이것만 넣어도 진짜 맛있는데 전 집에 버섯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버섯도 함께 넣어주겠습니다.
타라! 저의 밥상입니다. 얼마 전에, 얼마 전에 끓여놨던 된장찌개, 반찬 가게에서 산 부침개, 그리고 방금 만든 콩불이랑 갓 지은 밥. 저는 여러분 코미디, 스탠드업 코미디를 되게 많이 보는데요. 뭐를 볼까요? 얼마 전에 보기, 보긴 했는데 이 사람 데이빗 샤펠 얼마 전에 봤지만 또 한 번 보면서 밥을 먹겠습니다.
Have a seat, feel comfortable, relax.
이것도 다 보고 또 한 세 번째 보는 거예요. <laughs> 보던 거 또 보는 거 좋아해요.
With some rappers. Yeah. I don't know if you know anything about hanging out with rappers. Stronger than what I was accustomed to. The article goes on to say I was booed off stage, which is also incorrect. I was booed. I did not leave. It was a long bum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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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art didn't like that. Stuart educates me about this movement, you know.
방금 밥을 먹었고 이제 커피를 마시면서 또 일을 해야 하죠. 여러분, 그 뭐지? 화장을 지우던 중에 퀵이 와가지고요. 록시땅에서 온 퀵이고 이런 걸 보내주셨네요. 트리가 없는데 이거는 나중에 무슨 어디 예쁘게 걸 곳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있는데 이걸 이렇게 뜯어서 하는 것 같아요. 일이 어딨지? 일 한번. 아, 음, 샤워젤이구나. 이십사 일까지 있는 거구나. 이거 매일 하나씩 뜯어야 되는 거예요? 저 이런 거 되게, 나 이거 되게 엄청 못 참는데? 이도 그래서 한번 뜯어볼까요? 핸드크림이다! 핸드크림이 왔어요. 삼은 여기 있다. 이건 비누네요. 어, 이건 사실 지금 바로 쓸 수 있어요. 저 비누가 없거든요. 어제 록시땅에서 주신 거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걸릴 줄 몰랐는데 예쁜 것 같아요. 그쵸? 홀리데이 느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과외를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수업이 두 개가 있고요. 둘 다 두 시간짜리 수업이라서 하나는 한 시 반, 하나는 다섯 시에 있어요. 아, 그리고 여덟 시 반에는 이제 폴댄스 수업이 있어요. 제가 원래 오전 수업을 가려고 등록을 한 건데 오전 폴댄스 수업은 그 초보 수업이 아니라 조금 하시는 분들이 듣는 수업이더라고요. 그래서 비기너 클래스 들으려면 저녁에 가야 돼요. 오늘 그래서 아주 하루가 꽉꽉 찼어요. 여덟 시 반. 아주 집에 오늘 좀 이따가 한 열두 시 반쯤에 집에 나가서 집에 돌아오면은 한 아홉 시, 열 시? 열 시 정도 되겠네요. 아! 오늘부터 엄청 바쁠 예정입니다. 어제 좀 열심히 할걸. 늘 하는 후회죠. 늘. 바쁘지 않을 때는 한껏 미루다가 바빠지면은 폭풍 후회하는 닌겐의 삶. 네, 많은 분들이 폴댄스 후기 궁금해하셨는데 제가, 어, 저번 주 목요일이 첫 클래스였거든요. 그 저의 후기는 이랬어요. 진짜 힘들었어요. 진짜로. 하지만 한 두세 번 듣고 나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자, 메이크업 끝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 오늘 나가면서, 나가면서 드라이 클리닝도 맡겨야 되는데 새로 산 코트 보실래요? 오버사이즈 코트고 이거 핑크 색상이 너무 예뻐서 샀는데 그 사당역 빈프라임에서 샀고 만 오천 원 주고 샀어요. 완전 좋죠. 그리고 이 버튼이 약간 체리색 버튼이라서 되게 귀여워요. 이거 드라이 클리닝 맡겨야 돼. 오늘 입고 싶은데. 끝났습니다. 준비가. 가을 갈 때는 그냥 이렇게 편하게 입어요. 예. 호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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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익. 자, 그럼 여러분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해봅시다.
열 시 삼십오 분. 지금 첫 끼를 먹고 있어요. 미친! 이렇게 하루 종일 밖에 있을 걸 알았으면서 아침을 챙겨 먹고 나가지 않은 저의 실수입니다. 내일은 꼭 아침을 먹어야겠어. 아, 아, oh my god. 폴댄스는 오늘 두 번째 클래스였는데 역시나 힘들구만. 그래도 운동하고 나서 느끼는 이런 힘듦 같은 거는 기분이 좋아요. 왜냐면 뭔가 건강해지는 느낌이거든요. 그렇지 않나요?
약간 그런 전개가 펼쳐질 것 같죠? 게 하나 있구나. 없다면서. 뻥치기는. 한 대 더 맞고 간다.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요, 여러분. 이번 오늘 번역한 기사는 어, 오스트레일리아 호주에서 동성 결혼을 합법화하는 법안을 지금 제출한 상태라는 기사였어요. 오스트레일리아는 사실 그 퀴어 축제나 그런 게 많이 열리는 곳인데 아직 합법화가 안 됐다고 하네요. 그리고 지난 이천 몇 년도에도 의회에서 한번 이 동성 결혼 합법화를 무효화시킨 적이 있어서 아직 어떻게 될지는 자세히 모르지만 우편 투표, 자율 우편 투표를 통해서 대다수의 시민이 동성 결혼을 지지한다는 것이 나타났습니다. 좋은 일입니다. 저는 이제 이 기사를 보내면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은 여러분 오전 두 시 십일 분입니다. 하지만 저는, 어, 밤낮이 아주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잠이 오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프리랜서 브이로그 일 편을 마칩니다. 이 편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이, 자, 오늘도 여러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